자, 우리 10페이지 한번 봅시다. 10페이지. 10페이지를 보시면, 다섯 번째 theorem이 뭐가 나와요? 임의의 네 명제, 임의의 네 명제 PQRS에 대해서 다음에 성립한다. 1번 Constructive Dilemma, 그리고 Destructive Dilemma, AB, AB 네 가지가 나와요. 딜레마가 뭔가, 딜레마는 이제 칠판을 제가 시간을 절약하려고 미리 써놔서 이 딜레마 얘기는 다음에 해야 될 것 같아요. 넘어가고 그냥 양도논법이라 한다. 다음에 얘기합시다. 자, 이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 1번은 P이면 Q 그리고 R이면 S는 P 또는 R이면 Q 또는 S이다. 그쵸? 구조가 그거예요. 그리고 두 줄 화살표니까 이게 항진임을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이제 가정 부분이 뭐예요? P면 Q이다. 그리고 R이면 S이다. 이게 가정이에요. 그러면 P 또는 R이면 Q 또는 S이다. 이게 항상 성립한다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되게 재밌는 거는 가정 부분에서 논리 곱이 결과 부분에서 논리 합으로 바뀌고 있죠. 그쵸? 그리고 그 아래도 마찬가지예요. 그죠? 논리 곱이 논리 합으로 바뀌고 아래는 그대로 논리 곱을 또 유지하고 있어요. 되게 신기하죠. 자, destructive라는 말을 왜 썼냐면, 자, constructive에서 봤던 AB와 그 destructive의 AB에 보면 가정 부분 똑같아요. 그런데 결론 부분만 뭐가 되고 있어요? 그 constructive AB의 결과를 보세요. A를 보면 A의 결과가 뭐예요? P or Q이면 Q or S잖아요. 의 대우가 뭐겠어요? Not Q, not Q, 그죠? Not Q and not S죠. 그러면 not P and not R. 그게 어디 있어요? 그게 2번의 B에 있어요. 그 무슨 얘기냐면 1번의 A의 결론 부분에 대우명제가 2번의 B에 나와요. 그쵸? 그리고 1번 B의 결론의 대우명제가 2번의 A에 나와요. 그래서 이제 이 negation 부정을 썼기 때문에 destructive라는 말을 쓰고 있어요. 1번에서는 그 negation 부정이 안 나오기 때문에 constructive라는 말을 했고, 근데 우리말은 이제 번역자들의 고충이죠. 이걸 destructive를 파괴적이라고 했는데 마치 어감이 뭔가를 막 부셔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죠. 근데 그런 거 아니에요. 자, 그런데 이제 시간을 주려고 미리 그려놨어요. 지금 조건이 몇 개 나와요? P, Q, R, S 4개가 등장하죠. 그러면 이 네 가지가 가질 수 있는 가능성은 모두 몇 개예요? 하나당 몇 개? True or false 두 가지니까 2의 4제곱. 그래서 몇 개? 16개가 나와요. <laughs> 16개 그려볼 거예요.
굉장히 좀 피곤한 작업이죠. 그런데 그 1번의 A, B와 2번의 A, B 4개를 다 할 거냐? 아, 그건 에바야, 에바. 다 못하죠. 그래서 1번의 A만 하고 그냥 지나갈 거예요. 자, 얘랑 얘랑 지금 다른 게 아니에요. 둘 다 1번의 A인데 이 칠판이 좁아서 16개를 다 못 그리기 때문에 그냥 두 개로 나눠버린 거예요. 자, 이제 갑시다. 모두 true일 때, 자, 모두 true일 때, P, Q, R, S가 모두 true일 때, P, Q, R, S가 모두 true일 때, 이것만 안 헷갈리면 안 틀려요. 대부분 이제 이 결과가 틀리게 나온 친구들은 다 이제 이게 헷갈리는 거예요. 내가 여기서 썼던 게 아까 누가 false였지 이게 다 헷갈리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하나만 false인 경우 PQRS 중에 S만 false인 경우를 따져봅시다. S 혼자 false, 그러면 나머지는 다 true가 되겠죠. PQRS 순서대로 갈 거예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누구를 따져봐야 될까요? R. R만 false인 경우죠. 얘가 false, 얘가 false가 돼요. 그러면 나머지는 다 true가 될 거예요. 그렇죠? true 이렇게 나와요. true, true, true. 그렇죠? 자, 또 헷갈리면 써놓으면 돼요. 거꾸로 가는 PQRS니까 PQ, 잠깐만, 여기 누가 <laughs> false, 아, 나도 헷갈리네. S랑 R이었죠? 그러면 이번에 Q 혼자 거짓일 때네요. 그렇죠? 맞죠? RS니까. Q 혼자 거짓이면 여기가 되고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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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여기가 나오죠? 그러면 나머지는 다 true인 경우예요. 그렇죠? 갑시다. 다 true인 경우 이렇게. 그렇죠. 자, 이번에는 뭐를 쓸까요? 이번에는 P 혼자 거짓인 경우를 볼까요? P 혼자 거짓인 경우, 그러면 여기가 false가 되고 P를 따라가면 여기가 나오죠. 얘가 false가 돼요. 그렇죠? P 더 없죠? 그러면 나머지는 이제 다 뭐예요? true인 경우죠. 여기까지 이제 뭐 한 거예요? 한 개만 거짓인 경우를 따진 거예요. 한 개만 거짓인 경우 4개가 나오죠? 그렇죠? 이번에는 두 개가 거짓인 경우를 따져봐야 돼요. 두 개가 거짓인 경우는 모두 몇 개 나올까요? 6개예요. 왜? Combination 4개 중에 2개죠. 그러니까 6개 나와요. 얘 마찬가지예요. Combination 4개 중에 1개이기 때문에 4개 나오는 거예요. 자, 그 6개를 찾아봅시다. 자, 두 개가 거짓일 때 똑같이 갈 거예요. 두 개부터 갑시다. PQRS니까 RS가 거짓일 때 찾아봅시다. 그러면 자, RS가 거짓. 그러면 RS, 그치? RS. RS 원래 좀 이렇게 아래 써야 되는데, 그죠? 아래 써야 되는데, RS, 그지? 그러면 나머지는 true가 되겠죠? tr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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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ue. 자, PQRS. 우리 순서대로 갑시다. 아, 나 이거 앞에 쓰다 보면 헷갈려요. PQRS. 자, RS를 했으니까 이번에는 SQ를 가볼까요? SQ. 자, QS. 자, QS가 거짓인 경우 가봅시다. 그러면 Q, S, Q, S, QS 더 이상 없죠? 이것만 안 틀리면 돼요. 답이 틀린 사람은 여기서 틀린 거예요. 쓰다가 헷갈려서 틀린 거야. 자, 나머지가 다 true, true. 이렇게 나오죠? 여섯 개 중에 두 개 있죠? 그럼 이건 뭐 할까? SP 갑시다. PS. 자, PS가 거짓인 경우 PS. 자, PS 어떻게 돼요? PS 그리고 PS, PS. 자, 여러분 공격 던질게요. 자, PS, PS, 그죠? 자, 그리고 이제 뭐예요? QR, QR 맞죠? QR. 그러면 이렇게 나왔으니 자, 이번에는 누굴 찾아볼까? 이게 좀 제일 귀찮아요, 여기서. RS, QS, PS면 RS, QS, 이건 R 뒤에 QR, 그쵸? 이번에는 QR이 나올 차례예요, 그죠? QR. PQRS 중에 이번에는 이렇게 RQ죠, RQ. 거꾸로 가는 거니까, 그죠? 자, QR이 거짓인 경우 찾아보면 QR 그리고 QR 이렇게 나오죠. 나머지는 tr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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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ue. 그러면 이번에는 PR 가면 되겠네요. 그렇죠? PR이 거짓인 경우 그러면 false, PR, PR, PR 여기죠? 없죠? 나머지는 true. 그렇죠? 나머지는 true. 오케이. 자, 그러면 지금 몇 개 나왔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하나 더 나와야 되지. 지금 안 쓴 게 뭐지? 헷갈리네. PQ, 그죠? PQ. PQ가 거짓인 경우, 그죠? PQ 아직 안 나왔죠? 뒤에부터 가고 있었으니까. PQ. 그러면 이렇게 가는 거죠. P, Q, P, Q. 그러면 나머지 다 true예요. Tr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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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ue. 그쵸? 자, 이제 여섯 개 찾았어요. 아까 시작할 때 왜 두 개가 거짓인 경우가 여섯 개냐고 물어보고 시작했냐면요. 그 생각 안 하면 여기서 자기가 다 찾았나 안 찾았나 몰라요. 그래서 미리 물어본 거예요. 자, 네 개 중에 하나 거짓일 때, 네 개 모두 참일 때 네 개 중에 네 개, 그쵸? 네 개 중에 하나 거짓일 때 combination 네 개 중에 하나, 네 개 중에 두 개가 거짓이니까 combination 네 개 중에 두 개. 이번에 뭐 해야 돼요? 네 개 중에 세 개가 거짓일 때 combination 네 개 중에 세 개니까 이번에는 네 가지가 나와야 돼요. 그럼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갑시다. 표시하면서 갑시다, 우리. 자, P, Q, R, S 중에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가면 되죠. 세 개가 거짓이니까 혼자 하나만 true인 경우 따지면 돼요. P 혼자 true인 경우 이러면 편해요. 그렇죠? 얘 혼자 true가 되겠죠. 그러면 P, Q, R 다 거짓으로 써주면 돼요. P 혼자 true이고 나머지는 다 거짓이에요. 그렇죠? 자, 마찬가지죠. 이번에는 Q 혼자 true인 경우 Q 찾아갑시다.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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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그쵸? 나머지는 다 false가 될 거예요. 그쵸? 이렇게. 이렇게. 그죠? 자, 이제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R 혼자 true인 경우, 그러니까 R 어디 있어요? R 그리고 여기 있죠. 더 이상 없죠? 그럼 나머지 다 false예요. 그죠? false. 이거 찾는데 시간이 많이 걸릴 뿐이에요. 이게 어려운 게 아니야. 되게 간단해요. 자, 마찬가지로 이제 뭐 해줘야 돼요? 이제 R, S 혼자 true인 경우죠. 그러면 S가 어디 있어요? 그치? 여기 있고 여기 있네. 그죠? 나머지는 다 false예요. false. 그죠? 자, 이제 다 나왔어요. 이제 마지막은 뭐예요? 네 개 모두 거짓인 경우는 한 가지죠. 그러니까 그냥 쭉 all F예요. 이게 제일 쉽죠. 뭐. 이렇게. 그러면 이제 16가지가 나왔으면 성공한 거예요. 둘, 넷, 여섯, 여덟, 둘, 넷, 여섯, 여덟. 다 나왔죠. 자, 이제 합시다. 하기 싫죠? 여러분 어차피 안 하잖아요. 제가 하는 건데 뭐 구경만 할 텐데요. 자, 제가 할 테니 여러분은 이제 구경만 하면 돼요. 아, 벌써 시간이 11분이에요. 세상에. 이거 하면 끝나겠네, 오늘. <laughs> 좋죠? 자, 갑시다. 자, P이면 Q, 참이면 참이다, 참이면 참이다, 참이면 참이다, 참이면 거짓이다, 가정이 거짓이면 항상 참이다, 참이면 참이다, 참이면 거짓이다, 가정이 거짓이면 참이다. 그쵸? 얘도 계속 똑같은 거니까 계속 갑시다. 이제 원래는 얘네가 이 아래 오는 거예요. 알고 있죠? 일단 이제 이렇게 한 행씩, 이건 열이구나. 열씩 갑시다. 자, 그러면 P이면 Q이다. 그럼 뭐예요? 참이면 거짓이다. 거짓은 항상 참이고, 이거는 뭐예요? 거짓이죠? 참이죠? 참, 참, 참. 그죠? 참, 참, 참. 그죠? 참, 참, 참. 그죠? 이거 맞아야 되나? 자, 그러면 이번엔 RS 한번 가볼까요? 자, RS 가봅시다. 참이면 참이다. 참이면 거짓이다. 참. 이제 이거 다 할 줄 알죠? 얘는 거짓, 얘는 거짓. 그쵸? 이쪽으로 와야겠죠? 자, 얘 뭐예요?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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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짓, 참, 참. 그죠? 아, 힘들어요, 힘들어. 자, 또 갑시다. P or R. 논리합. 하나라도 참이면 참, 하나라도 참이면 참. 그쵸? 하나라도 참이면 참. 하나라도 참이면 참.
그죠? 자, 얘도 논리 합이죠. 하나라도 참이면 참, 하나라도 참이면 참, 하나라도 참이면 참. 그죠? 얘도 논리 합이니까 같은 거죠. 논리합 하나라도 참이면 참, 하나라도 참이면 참. 그죠? 하나라도 참이면 참, 하나라도 참이면 참. 자, 이제 2단계 갑시다. 이제 2단계 뭐 해야 돼요? 2단계에서 해야 할 일은 뭐예요? 자, 얘네 두 개가 논리 곱으로 이루어져 있다. 그쵸? 논리 곱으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둘 다 참일 때만 참, 둘 다 참일 때만 참, 둘 다 참인 거 보면 되죠? 다 보고 있죠? 둘 다 참, 둘 다 참, 둘 다 참. 그쵸? 자, 얘랑 얘랑 논리곱 둘 다 참, 둘 다 참, 참. 얘는 거짓, 얘는 참, 얘는 참. 이거 됐어요. 그쵸? 자, 이번에 뭐 해야 돼요? 이쪽 거 하는 거죠. 얘는 논리곱이 아니에요. 다시 조건 명제죠. 그러니까 참이면 참이다, 참이면 참이다, 참이면 참이다, 참이면 참이다, 참이면 참이다, 참이면 참이다, 참이면 거짓이다, 참이면 참이다. 그쵸? 그리고 얘 뭐 하는 거예요? 똑같죠? P면 Q이다. 참이면 참이다. 거짓이면 항상 참이죠. 참이면 참, 얘는 거짓, 참, 거짓, 참, 참 이렇게 나왔어요. 자, 이제 드디어 마지막 단계예요. 마지막 단계는 뭐 할 줄 알죠? 뭐 보는 거예요? 얘랑 얘네들의 결과를 봐줘야겠죠? 얘랑 얘네들의 결과를 보는 거예요. 그쵸? 자, 얘랑 그리고 얘네들의 결과를 봐야겠죠? 얘랑 얘네들의 결과를 보고 이제 할 일이 뭐예요? P면 Q다 만들어야겠죠. 그쵸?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참인지 모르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지금은 이렇게 써야 돼요. 그래서 이게 결과를 보는 거죠. 결과가 성립하면 이제 그때 두 줄 바꾸면 되는 거죠. 자, 이제 갑시다. 자, 참이면 참이다. 가정이 틀렸죠. 참이면 참이고, 그리고 가정이 틀렸죠. 참이면 참, 참이면 참, 그리고 가정 틀렸죠. 그쵸? 마찬가지로 가정이 틀렸죠. 참이면 참, 참이면 참, 가정 틀렸고 참이면 참, 그리고 가정 틀렸고 참이면 참, 참이면 참. 그래서 뭐가 나왔어요? PQRS가 가질 수 있는 16가지의 모든 논리적 가능성에 대해서 항상 true가 나왔다. 그러니까 이제 뭐가 성립되는 거예요? 아, P이면 Q이다가 항상 성립하는구나. Tautology. 항진 명제 및 증명이 된 거예요. 그쵸? 그래서 이제 우리가 뭐를 했냐면, 그 constructive dilemma 중에 첫 번째만 한 거예요. 이거 네 개 다 해야 돼요, 여러분. 귀찮아도 해야 되는 거예요, 원래는. 자, 시간이 약간 남았네. 그럼 다음 얘기 좀만 더 하고 마칩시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 하면 사실 8개까지는 할 수 있어요. PQR 3개가 나오면은 테이블이 8줄이면 끝나는데 8행이죠. 4개가 나오면 16행이 나오기 때문에 사실 이때부터는 이 형식 논리학자들이 이거 사실은 안 해요. 다른 방법을 쓸 거예요. 그거는 다음에 배우도록 하고 나오긴 나와요. 자, 11페이지 간단한 거니까 봅시다. 이거는 책을 보고 그냥 갑시다. 되게 간단한 거라 그래요. 자, contradiction. 그러면 contradiction이 나오니까 이제 증명도 끝났고 해서 용어 설명하고 마칩시다. 뭐 그러면 될 것 같아요. 자, 적어도 논리를 공부했다 그러면 용어는 좀 구별할 수 있어야 돼요. 자, 우리가 이제 일상적으로는 이런 말 많이 쓰죠. 뭐, 뭔가 모순된 상황이 왔다 그랬을 때 여러 가지 말을 써요. 뭐 어떤 사람은 이거 아이러니인데 이런 말 쓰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이거 딜레마야. 근데 사실 그 말의 올바른 의미를 잘 몰라요. 그래서 상황에 안 맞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말을 쓰고 있어요. 이제 사실 저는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좀 거슬려요. 그래서 바로 잡아주고 싶은데 바로 잡아주면 이제 주위에서 친구들이 떠나가죠. 그죠? 그래서 그냥 그러려니 하지만 그래도 이제 적어도 이제 저랑 이 논리를 공부한 사람들은 용어를 구별하고 올바로 쓸 줄 알아야 좋을 것 같아요. 자, 갑시다. 첫 번째, 아까 우리가 배웠던 말 중에 뭐가 나왔냐면 딜레마라는 표현이 나왔어요. 이 딜레마라는 표현은 양도논법이라고 해요. 양도. 양도가 뭐예요? 뭐 부동산 양도하는 거 그런 게 아니죠. 검도자죠. 정확하게 죄송해요. 칼도죠. 칼도. 근데 도는 한쪽 날만 있는 거고 검은 양쪽 날이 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참 나는 이해가 안 되는 게 그럼 양검이라고 하지 왜 이걸 도라고 했을까? 그래서 이유가 있겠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얘는 뭐냐면 얘는 둘 중에 하나를 반드시 택해야 되는 거예요. 둘 중에 하나만 반드시 택해야 되는 게 그게 논리에서는 오류라고 봐요. 왜냐하면 모든 상황이 항상 둘 중에 하나가 아니거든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예를 들면은 대표적인 게 뭐가 있냐면은 법정에서 이제 신문할 때, 피의자 신문할 때 많이 해요. 자, 예, 아니요만 답하세요. 이러면 이 사람 되게 열받죠. 억울하죠. 나 할 말이 많은데 왜 예, 아니요만 대답해야 돼? 그게 오류라는 거예요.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하게 만드는 것은. 그러나 수학에서는 딜레마가 오류가 아니에요. 왜 그럴까요? 특히 논리학에서는 true 아니면 false예요. true도 아니고 false도 아닌 건 없어요. 그래서 이 수학자는 되게 즐거워요. 딜레마를 오류에서 벗어날 수 있어요. 딜레마는 오류에서. 자, 어쨌든 그게 이제 양도논법의 오류예요. 두 번째 이제 우리 뭐가 나왔냐면 contradiction 나왔죠.
Contradiction 이제 얘가 바로 우리가 흔히 말하는 모순이에요. 모순의 일화는 다 알잖아요. 그렇죠? 뭐 이거는 뭐 세상에서 뭐 뭐든지 다 뚫는 창이고 이거는 뭐든지 다 막는 방패이고 모순이잖아요. 그 상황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쓰는, 아, 이거 모순이야. 그럼 그냥 우리말로 모순이라고 하던가 한자어로 모순이라고 하던가 영어로 쓰고 싶으면 아, 이건 contradiction이야 이렇게 말을 해야 돼요. 그런데 또 많이 쓰는 말이 뭐가 있어? 아, 이거 아이러니인데. 아이러니 뭐예요? 이건 여러분 국어 시간에 문학 시간에 다 배우죠. 이거 뭐예요? 이건 반어잖아요. 반어. 이건 반어법이에요. 오히려 반대로 표현하는 거죠. 알고 있죠, 여러분? 아, 너 참 예쁘구나. 안 이뻐, 안 이뻐. 그렇죠? 아, 너 너무 열심히 한다. 안 하고 있어. 그 얘기예요. 그게 반어예요. 근데 마지막 상황이 이제 뭐가 있냐면 조금 공부 좀 했다. 나 좀 가방끈 길다 이런 사람들이 굳이 또 어려운 말을 어디서 주워 들어가지고 이런 말 하죠. 아, 이거 패러독스인데 이런 말을 써요. 그런데 그 사람한테 가서 패러독스가 뭐예요? 이러면 대답을 못해요. 아, 또 장황한 막 상황을 늘어놔요. 그리고 모른다는 뜻이에요. 패러독스는 우리말로 번역이 불가능해요, 사실은. 불가능한데 우리말로 굳이 번역을 할 때 이제 뭐가 되냐면 역리. 원래는 역리, 역설 이런 말을 써요. 그러면 또 여기서 이 역설이 아, 뭐 힘주어 설 그런 게 아니에요. 그 역자는 힘 역자고 이 역자는 거스를 역자를 쓰는 거예요. 이거는 역설이라기보다는 사실 역리라고 말하는 게 훨씬 의미에 가까워요. 왜냐하면 이치에 거스르는 거예요. 이치에 거스르기 때문에 뭔가 결정을 할 수 없는 결정 불가능한 상태가 오는 것이 패러독스예요. 만약에 이제 우리가 계속 이 강좌가 진행된다라면 이 패러독스에 얽힌 굉장히 유명한 일화가 있어요. 되게 재밌는데 그 얘기를 해줄까 해요. 그런데 이제 지금은 거기까지는 안 될 것 같다는 예상이 좀 들어서 아쉽네요. 자, 어쨌든 여러분 적어도 이제 저랑 논리를 공부했으면 양도논법, 모순, 반어, 역리를 구별해서 사용을 합시다. 그러니까 조금 더 말해주면 패러독스는 이제 결국은 결정 불가능하니까 그냥 일상생활에서 아주 러프하게 설명하면 어떤 진퇴양난의 상황인 거예요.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 그게 패러독스예요. 자, 뭔가 이 contradiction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를 해보려고 했는데 시간이 여유가 없네요. 그쵸? 그러면 이번 차시는 여기서 마칩시다, 여러분.